리뷰 평가전 오늘 발롱도르 게리 리네커입니다. 6카 기준 5천억에 영입했습니다. 잉글랜드, 토트넘, 바르셀로나 알짜배기 팀컬러 보유했는데 가격이 상당히 혜자네요. 기본적으로 빠릿한 스피드와 기민한 조작감 보여줬습니다. 선수의 유형을 보면 침투 스타일로도 활용할 수 있고 잔드리블 하면서 원투 패스 주고받고 돌파, 슛까지 연결하는 이 드리블링 플레이도 쌉 가능했습니다.
주드 벨링엄.
속도감과 드리블링 체감이 장점이라 스피디하게 역습 플레이를 선호하거나 박스 근처에서 드리블링 플레이를 선호하는 모든 유저들에게 다 잘 어울리겠네요. 크로스 플레이는 역시 좀 어울리지 않습니다. 헤더나 점프의 스탯이 상당히 높은 수준임에도 제공권에서는 수비와 경합에서 많이 열세였습니다. 크로스 플레이를 하려거든 윙어들에게 전방대기 걸어놓고 빠르게 역습 상황을 만들어서 크로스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ZQW라든지 ZA 크로스가 좋겠고요. 슈팅은 박스 안에서는 아주 훌륭했고요. 먼거리에서는 만점을 주기에는 힘들었지만 D슛과 ZD의 정확도, 파워가 나름 괜찮았습니다. 먼거리 슈팅이 리네커의 주 무기라고는 할 수 없지만 가능한 수준이긴 했어요. 살짝 기복은 근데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양발이 아닌 점 명심하시고요. 리네커는 아직 모먼트를 제외하고는 양발 시즌카가 등장하지 않았거든요. 피지컬은 딱 능력치 수치만큼 기대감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 123이라는 숫자에서 기대할 수 있는 퍼포먼스 딱 그 정도입니다. RPG 게임 시작했을 때 이 착용한 기본 방어구 느낌이죠. 한 방에 게임아웃 되지 않을 만큼의 방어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포지션은 당연히 스트라이커고요. 근데 캐릭터의 컨셉 자체는 다재다능한 공격수 컨셉인 것 같은데 이 신체 조건 때문에 침투형 공격수 외에는 딱히 큰 장점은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가격을 생각하면 그래도 가성비로는 상당히 훌륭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대로 슛! 이것이 바로 게리 리네커.
아, 좋은 태클입니다. 찬스죠.
엄청난 기술이. 그라운드의 신사 리네커. 좋은 기회 슛! 골키핑 막았어요. 골대 맞고 게리 리네커. 좋은 기회 리네커 득점합니다. 최고의 재능 중에 하나죠.
아, 뚫어냈죠.
좋은 기회 슛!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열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게리 리네커. 경험치가 많이 쌓였죠. 벨링엄 깔끔하고 아름다운 개인기를 보여줍니다. 보입니다. 슛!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게리 리네커.